성경 읽어주는 손건사 베드로전서 1장에서 5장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디오 갈라디아 갑디 도기아 아세아와 비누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 미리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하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흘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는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더욱 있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극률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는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소망이 있게 하시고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혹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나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신함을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기를 얻게 할 것이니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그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이 구원에 대해서는 너희에게 임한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 또는, 어떤 때를 지시하는 지를 상고하니라 이 섬긴 발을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오 너희를 위한 것이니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로 이제 너희에게 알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로 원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하고 근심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너희에게 가져다 주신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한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을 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외모로 보시지 아니하고. 각 사람의 행한대로 심판하시는 이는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 즉 너희가 나그네로 되었을 때 두려움으로 지내라. 너희가 알거냐. 너희 조상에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소감을 받는 것은. 그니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허먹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그는 창세전부터 미리 알림바 되신 이나 이 말세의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너희는 그를 죽인 자 가운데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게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않은 씨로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이 도다 하였으니 너희가 전한 복음이 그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망과 예식 시기와 모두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 아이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사람에게는 버림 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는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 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실게 받으실 신령한 산 제사를 드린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성경에 기록되었을 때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통이 돌을 시온에 둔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못둥이의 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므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이 이렇게 정한 것이라. 그러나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극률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극률을 얻는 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거름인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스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 로 하여금 너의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함이라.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앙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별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 곧 선행으로 어르석은 사람들은 무식한 말을 막으려는 것이라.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무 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에 존대하라. 사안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에게 순, 순종하되 선하고 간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에게도 그리하라. 부당하게 고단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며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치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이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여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려 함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잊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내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며맞지 않고 그안에 행실대로 말며마 고원을 받게 하라함이니 너희 두루하며 정결한 행실을 보므로 보미라. 너는 단장하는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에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는 사람들을 온전하고 안전한 신령으로 신령 썩지 아니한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정함으로 자기를 단정하였나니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한하여 순정한 것같이 너희는 선을 행하고 아무 들어온 일에도 놀라지 아니하며 그의 딸이 된 것이니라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있는 자로 알아 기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함이라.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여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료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합니다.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합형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주의 눈에 을을 행하시고 그의 귀에는 의인의 강구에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느니라 하였느니라. 또 너희가 열심히로 선을 행하며 모두 너희를 헤아리라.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이 있는 자니 그들을 두루하는 것을 두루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너희 마음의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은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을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진저 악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는 것보다 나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느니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자가 몇명 뿐이니 겨우 여덟 명이라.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니. 편이 세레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을 강구하니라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자들과 능력들의 그에게 복종하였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는 자는 죄를 그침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대를 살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음행과 정욕과 술취함과 방탕과 학락과 무보한 우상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하는 것을 지나갈 때도 조카도다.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른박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그들이 산자와 죽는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구하리라. 위를 야여 죽는 자들에게도 복음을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으로 판단을 받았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만물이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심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엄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는 대로 하나님이 여러 가지 은혜를 받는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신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 무궁토로 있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이 이상한 일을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줄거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 너희로 줄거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며 복이 있는 자로다. 영광의 이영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을 일을 간섭하는 자는 고난을 받을, 받지 아니 받지 말거니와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이 그 마지막 어떠하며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제인은 어디에서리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권한을 받는 자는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게 창조 주께 의탁할지어다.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한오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약물이를 지대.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에게 주장하는 자세로 하지 말고, 약물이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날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강을 얻으리라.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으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죽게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보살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오는 사자 같이 두루 다니며 삼길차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으로 믿음을 굳게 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암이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 부르사, 자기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털을 견고하게 하시리라 권능이 세세 무국토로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로아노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간단히 써서 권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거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굽게 서라. 택하심을 함께 받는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무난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였느니라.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무난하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 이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다음 낭독은 베드로 후서 1장에서 3장.